요한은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영적으로 분별하라고 말합니다. 분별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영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를 축소시키며 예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 하며 십자가를 흐리는 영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씀 앞에 세워지는 신앙일 때 분별력은 생기게 될 것입니다. 분별의 열매는 진리에 머물게 되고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복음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미혹의 시대의 성도의 길은 분명합니다. 모든 영을 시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는 이 말이, 이 선택이, 이 감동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묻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영을 다 믿지 않게 하시고 말씀과 복음 안에서 분별하게 하셔서 사람의 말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진리에 머무는 성도로 살아가게 성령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아멘.